구월 이십팔일 우리들의 남진 두 번째 방송이 전파를 탔습니다.
스페셜 무대입니다.
이외에도 방송의 재미를 더하는 동원의 화력이 돋보인 가운데 동원은 남진과 듀엣 무대를 펼치게 되었습니다.
롤 모델과 그를 롤 모델로 삼는
남진과 동원은 상사화를 함께 부르게 되었는데요. 일 절은 동원의 깔끔하고 순수한 감성으로, 이 절에는 원곡자인 남진의 완성도 백의 진한 연륜이 묻어나는 노래로 같은 곡의 두 가지의 매력을 한껏 느낄 수 있는 무대였습니다.
두 사람의 만남입니다. 어, 제가 살짝 느낌이 오는 분이 있는데 혹시 그 차 안에서도 노래 연습을 게을리지 않게 열심히 했던 그 모범 가수,
이에 감동은 덤. 깨끗하고 순수한 감성으로 부르는 동원에게 감동을 느꼈다는 동원의 롤 모델이자 대선배인 남진과의 꿈과 같은 레전드 컬래버 무대
드디어 그 모범 가수가 차 안에서 연습한 실력
인연이란 그늘 놓고
감상해보세요.
<laughs> 오늘 나온 뉴스로 봤어요, 제가 그 영상.
보내기 싫었다.
반백년의 세월을 뛰어넘는
향기마저 떠나
남진님과 정동원 군의 역대급 스페셜 무대
보내고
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
바람에 날리는
빅쇼다 진짜 빅쇼야.
진짜 빅쇼다.
저 꽃잎 속에 내 사랑도 빈다. 아, 모란이 아, 동백이 계절을 바꾸어 다시 피면 아, 세월이 내 안에 그대는 영원 빙 또 가도 아리.
잘했다.
모란이 피면은 모란으로
잘했어.
잘했다, 잘했다.
오.
동백이 피면은 넌 다시 동백으로.
아, 정동남장 잘한다.
나에게 찾아와 꿈을 주고.
자, 이제는 슈퍼 메가톤 아. 남진쌤 갑니다.
너는 또 어디로 가버리나. 인연이란 끈을 놓고 향기마저 떠나 보내긴 싫었다. 보내고 바람에 날리는 내 사랑도 저 꽃잎 속에 인다.
잘한다. 잘한다.
아, 모란이
I love you, 남진!
아, 동백이 응, 수고했다.
오빠지 사랑이다. 와!
계절을 바뀌어 다시 피면
아, 동원 잘했어. 동원이도 너무 최고. 야, 동원아.
아, 세월이
또 한 번의 빅쇼 레전드 무대가 탄생을 했습니다.
휘
또 가도
그대는 영원
오늘 함께하는 후배 중에 가장 어린, <laughs> 가장 어린 후배거든요.
영원하리.
그대는
그렇지만 가장 잘 어울리는 두 분이 아니었나.
아, 그럼요. 원 동현군의 노래가 이제 그 감성이 있잖아요.
네. 네.
이렇게 너무 깔끔하고 깨끗하게 순수하게 너무너무 잘 불렀어요.
네. 어.
제가 정말 감동을 느낄 정도로.
야.
이거는 말로 표현할 수가 없는 경이로운 경관을 본 것 같아요.
정말 이 무대는 초특급 스페셜 무대입니다.
모란이 피면은 모란으로,
롤모델과 그를 롤모델로 삼는
동백이 피면은 넌 다시 동백으로.
두 사람의 만남입니다. 어, 제가 살짝 느낌이 오는 분이 있는데
예. 나에게 찾아와 꿈을 주고
혹시 그 차 안에서도 노래 연습을 게을리지 않게 열심히 했던 그 모범 가수,
너는 또 어디로 가버리나.
드디어 그 모범 가수가 차 안에서 연습한 실력
인연이란 그늘 놓고
오늘 나온 뉴스로 봤어요, 제가 그 영상.
보내긴 싫었다.
아, 반백년의 세월을 뛰어넘는
향기마저 떠나
남진님과 정동원 군의 역대급 스페셜 무대
보내고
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
바람에 날리는
빅쇼다, 진짜 빅쇼야.
진짜 빅쇼다.
저 꽃잎 속에 내 사랑도 빈다.
아, 모란이 아, 동백이 계절을 바꾸어 다시 피면 아, 세월이 내 안에 그대는 영원히 또 가도 아리.
잘했다.
아, 세월이
또 한 번의 빅쇼 레전드 무대가 탄생을 했습니다.
또 가도 내 안에 그대는 영원
오늘 함께하는 후배 중에 가장 어린, <laughs> 가장 어린 후배거든요. 그렇지만 가장 잘 어울리는 두 분이 아니었나.
아, 그럼요. 동현군의 노래가 이제 그 감성이 있잖아요.
네.
네.
이렇게 너무 깔끔하고 깨끗하게 순수하게
네. 어,
너무너무 잘 불렀어요. 제가 정말 감동을 느낄 정도로.
야.
이거는 말로 표현할 수가 없는 경이로운 경관을 본 것 같아요.